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회사동생이 집 비어 있어서 고양이 두 마리 키우는데 돌봐주러 왔어요. 일어나자마자 왔는데 크리스마스 이브는 고양이들이랑 오늘을 보내려고 컨텐츠 찍어보려 합니다. 아유. 안녕. 오자마자 여기 있네. 가자. 내려가자. 음. 여기 반겨주는 거야? 가자. 안녕. 가는 거야? 응. 짐 두고 올게. 나는 얘네 집에 먹을 게 없다 그래가지고 김치는 좀 싸왔어요. 라면 먹으려고. 있네. 음, 뭐해요? 뭐해요? 음. 고양이 똥 치워주고 여기 모래가 많아서 청소기 좀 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시끄러워. 끝까지가 안 되네. 무서워가지고 숨어있다가 이제 나오네. 귀여워. 난리 났어요. 음, 으렁으렁. 네, 두들겨줘. 계란볶음밥. 이거는 매운 짬뽕. 밥부터 먹고 싶은데. 나 밥부터 먹고 면을 먹을래요. 음.
돋보이지 않은 그런 떡집 한 거니까 얼마나 맛있다 하실까?
게살. 일단은 스팀에서 쪄가지고 살을 일단 다 발라내요.
가늘게 까는 게 상당히 힘들다.
엄청 가늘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두유 꽃게 요리입니다. 두유라는 것 자체가 이제 굉장한 생샤를 요런 자를 사용하지 않고 튀겼던 두유를 갖다가 다시 그 같이 볶은 거 가지고 게알 넣고서 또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엄청 매워져요.
아, 나 저거 배워봐야 되겠다.
네.
꽃게, 꽃게 요리가.
주 셰프님은 더 하실 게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저렇게 심플하게 하지? 그 내공. 한 명 찍어. 한 명 맛에 있어서는 자신 있어요.
배달라고.
아우 저거 그냥 한 입 먹으면 그냥 아우 군침 맛이
분명히 이길 겁니다.
매우 궁금하다. 어, 저는 한 번도 못, 못 봤어요. 대한민국에 본 사람 많이 없을 거예요.
저는 반찬을 잘 골라서
응?
받았습니다.
오, 존경받는 분들 그 연세에 지금
음식 디자인이 최고다. 이런 얘기를 듣기 쉽지 않습니다.
왜?
이제 일반 조리사 직원들하고 같이 조리하는 것, 그것이 이제 중요하다고 봅니다.
맛있죠?
음.
진짜 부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거기서 제가 식탁을 않고 주문을 했어요. 소토콩으로 완전 고기는 뭐 고기를 밥을 이제 소토콩 잘 지어서 밥을 밥을 그냥 약간 빠에야 같은 거 하신 거예요? 주 셰프님은 더 하실 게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저렇게 심플하게 하지? 그 내공이 다 있나? 한 명 찍어. 아우 저거 그냥 한 입 먹으면 그냥 아우 기가 막히다.
음, 깨물라고.
꽃게로 하는 건 처음 봤어요. 하는구나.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소토콩이에요.
두부야.
빠에야를 만들었는데 밥을 이제 게살에 잘 비벼서 그 위에 게장 소스를 끼얹어서 시식을 하게 했거든요.
두부. 뭐해? 이브야. 이브야. 밥 먹었어?
밥이
근데
맛이 자극적이라는 느낌이 와요. 그러니까 게 맛이 자극적이면 확 은은하게 내려가는 베이스도 있고 한식 베이스도 있고 그래서 음식도 있고
혓바닥아 카메라 나오고 싶어서 그런 거야?
아, 저는 그냥 시원하게 좋아요. 이거는 정확한 위치와 상과 이런 거를 계산을 하면 그래프가 영으로 나와요. 일단 이쪽에 흰색 별 하나 더 들어왔네. 이 별이 못 깨어지네.
잘 먹었습니다. 빠이빠이. 김치볶음밥이랑 오징어 덮밥이랑 땡초김밥 시켰어요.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여가지고 홍대에서 놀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응? 아, 누가 왔슈? 오셨습니까?
아, 뭐야? 뭐 맛있는 거 먹어?
국물 하나 하네.
아우, 뭐야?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거 시켰어?
서원이네?
아,
이렇게 김치볶음밥이랑 오징어 덮밥이랑. 왜 많이 이렇게 왜 많이 끼셔 나왔어?
아, 자야 되니까 많이 먹었나 봐.
다 먹는 거 아니지? 조금만 했는데.
아, 아,
<laughs> 조금만 했는데 열받게 다 먹는 거 아니지?
아, 힘들어.
뭔가 부탁 먹어.
나 김밥만 좀 먹을래. 나 아까 회사에서 밥 먹었어.
응?
응. 어? 미치겠는 거야, 시간이 안 가서.
팀이 없으니까 또.
와,
얘기 그만해, 여기. 이거 찍히니까.
응. 응. 맛있어?
응, 괜찮은데?
이거 다 먹어, 너? 또 냉겨. 음, 음. 이거 그냥 내 가방에 관심 보이는 것 같아. 귀여워.
더러운 거야.
어. 응. 이 집이 중문이 있고 없고가 차이가 진짜 큰 것 같아.
땡초김밥이라서 진짜 고추가 들어가네.
응? 땡초였어? 그쪽에는 고추가 없었어. 중간 거 먹을래. 백. 아니야. 응? 아가. 응.
음.
땡초가 땡초가 아니네.
음.
뭐 오징어 여기 넣은 거야?
응?
오징어를 여기다 넣은 거야?
오징어 덮어.
아, 김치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진짜 어제 우리 몇 시에 들어갔지?
여기 도착하니까 일곱 시 오십 분이었어. 나 바로 씻고서 간 거야.
아 진짜?
응.
아 너무 힘들다.
미칠 것 같아 지금. 진짜 딱 그 말. 진짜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바로 들어오고. 한숨 자야 될 것 같아.
한숨에 내일까지 잘 것 같은데.
그러게, 내일까지 잘 수도 있고. 후.